귀여워. 햄스터 아리. 자, 자 이제 시작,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네 개의 간식을 먹을 수 있을까요? 자, 찾고 있습니다. 올라갔는데요. 간식을 먹었습니다. 아리 선수는 역시 똑똑한 것 같습니다. 이 상태에서 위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위를 봤으면 합니다. 아니면 옆에나 봤으면 좋겠네요. 먹고 있습니다. 만? 오, 봤습니다! 어, 아리 선수. 아리 선수, 저 간식을 봤는데요. 네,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. 간식을 먹고 있는 아리 선수. 아리는, 아리는 암컷입니다. 네, 위로 안 올, 안 올라갔습니다. 빨리 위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아리 선수 귀엽습니다. 변실 점프를 한 건가요? 어, 어, 지붕에서 점, 점, 번실 점프! 아, 안 하는군요. 아, 위로 올라갔는데요. 어, 아리 선수 내려갔습니다. 뭐 하는 거죠? 바다. 음, 귀엽습니다. 어, 어, 아리 선수는 뭐 할까요? 뭐 하고 있을까요? 어, 네, 땅을 파고 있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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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올라갔습니다. 이제 세, 네 번째 간, 세 번째 간식을 먹는 아리 선수 올랐습니다. 아닌가? 아, 세 번째 간식을 먹는 아리 선수 귀엽습니다. 여기서 언제 회전돌기를 한 적 있는데요. 어, 네, 회전돌기를 했습니다. 그 상태로 절로 갔으면 했는데, 어, 아리 선수 점프를 안 합니다. 그 상태로 계속 가면 좋겠는데, 아리 선수. 어, 짜라라라라라. 아리 선수 뭐하는? 오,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 오, 아리 선수.
간식을 먹었는지. 어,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킁킁하고 냄새 맡, 맡는 것 같은 아리 선수. 영광스러웠어. 이제 나갔으면 하는데. 음. 점프! 점프! 점프를 안 합니다. 아리는, 언, 아리 선수는 언제 나갈 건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올라가는 아리 선수 점프할 것인지. 아, 또 회전돌기를 했습니다. 자꾸자꾸 회전돌기를 하는 아리 선수 영광스럽습니다. 뭐 하는 거죠? 아리 몸을 닦고 다시 움직입니다. 음, 왜 이러는 걸까요? 어, 점프, 점프, 점프를 안 하게 맞습니다. 어, 어, 이, 이때 점프! 점프를 했습니다. 귀엽죠? 어, 아리 선수 뭐 하는 것이 왜 이러는 걸까요? 어, 밥을 먹는 것 같습니다. 안 먹는, 안 먹네요. 이 관리를 하는 아리 선수. 햄스터들은 어, 맨날 송곳니가 맨날 자꾸 나, 나면서 이빨이 간지럽기 때문에 어, 저렇게 자주 해야 된다, 해야 되는데요. 긁으면서 흔적이 나, 났습니다. 이렇게. 우리 선수는 아직도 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어, 떨어졌는데요? 다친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. 안 다쳤습니다. 네? 집 안으로 들어가는데요. 간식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음, 음, 음.
아리 선수 안 나오고 있는데요. 돌려서 한번 볼까요? 치키치키 차카차카 치키치키 초 소리가 납니다. 아리 선수 저기서 뭐 하고 있는 걸까요? 음... 잠시 후! 일 년 후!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. 이 년 후! 아, 진짜 안 나오네요. 에휴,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? 움직여야 할까요? 핸드폰 카메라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 선수? 아, 오. 아리 선수 이제 나왔습니다. 귀여워. 뭐 하고 있는 걸까요? 집에 또 들어갔습니다. 관찰 카메라! 귀여워. 어떡해. 나왔습니다. 귀엽네요. 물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안 먹네요. 아, 또 들어갑니다. 음, 빠꾸 띠로 띠로 하는.
아리 선수 가고 있습니다. 빨리 내려. 아이, 귀여워잉. 가고 있습니다. 음. 가고 있는 걸까요? 어, 가고 있습니다. 오, 아리 선수 올라가고 있는데. 오, 점프, 점프! 또 보여줬습니다. 귀엽습니다. 또 집에 들어가는 아리 선수. 또다시 관찰 카메라. 어, 아리 선수 가고 있는 거야. 저 간식을 빨리 먹어야 할 텐데. 아리 선수 또 관찰 카메라를 쓸 소리야. 안녕, 아리. 예. 또 다시 관찰 카메라. 안녕, 아리. 안녕, 아리. 귀엽습니다. 하고 있는 거. 오, 나왔습니다. 또 관찰 카메라. 자, 여기 아리 선수 뭐 하고 있는 건지. 오, 봤습니다. 음, 잘 들었습니다. 어, 간식이 떨어졌는데요. 자, 이만 영상은 이제 마무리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 눌러드리고요. 다음 주에 또 만날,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. 아리 너무 귀여워.